생명을 지키는 십 센티미터 기적, 주택가 과속방지턱, 이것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우리가 매일 오가는 주택가는 단순한 도로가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공간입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노인이 산책을 하고 반려동물이 보호자와 함께 걷는 삶의 중심입니다. 하지만 이 공간이 자동차의 속도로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잊고 지냅니다. 주택가에서의 과속은 단순한 법규 위반이 아니라 누군가의 일상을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신호등이 없는 골목, 시야가 가려진 교차로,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는 아이와 보행자. 이 모든 상황에서 차량의 속도는 사고의 크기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시속 몇 킬로미터의 차이가 사고의 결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천천히 달릴 때는 멈출 수 있던 거리도 속도가 조금만 빨라지면 멈출 수 없는 위험이 됩니다. 주택가에서는 사고가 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사고가 나지 않도록 만드는 환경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것이 과속방지턱입니다. 과속방지턱은 운전자에게 속도를 줄이라는 가장 직관적인 신호입니다. 표지판보다 확실하고 경고 문구보다 즉각적입니다. 도로 위에서 속도를 체감하게 만드는 장치이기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과속방지턱이 불편하다고 말합니다. 차가 덜컹거리고 주행이 매끄럽지 않으며 차량 손상이 우려된다는 이유를 듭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은 누군가의 생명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과속방지턱의 목적은 편안함이 아니라 안전입니다. 특히 주택가에서는 보행자가 언제 어디서든 도로로 나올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갑작스럽게 뛰어들 수 있고 노인은 반응 속도가 느릴 수 있으며 보행자는 항상 예측 가능한 움직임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운전자에게만 주의를 맡기는 것은 너무 위험한 선택입니다. 과속방지턱은 사람의 실수를 보완하는 장치입니다. 운전자가 잠시 방심했을 때, 익숙한 길이라 속도를 높였을 때 과속방지턱은 다시 한번 속도를 낮추게 만듭니다. 사고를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사고가 나기 전에 속도를 줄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와 사례에서 과속방지턱이 설치된 지역은 사고 발생률과 사고의 심각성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과 주택 밀집 지역에서는 과속방지턱이 사고 예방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가는 차가 우선인 공간이 아닙니다. 사람이 우선인 공간입니다. 차량은 잠시 지나가는 존재이고 사람은 그곳에서 매일을 살아갑니다. 과속방지턱은 이 기본적인 원칙을 도로 위에 분명하게 표시하는 장치입니다. 운전자의 입장에서 조금 불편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속도를 줄이는 몇 초가 누군가의 평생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그 몇 초의 배려가 아이의 미래를, 가족의 일상을, 이웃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우리는 모두 어떤 순간에는 운전자이고 어떤 순간에는 보행자입니다. 지금 불편하다고 느끼는 과속방지턱은 언젠가 보행자인 당신을 지켜줄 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주택가의 안전은 운전자의 양심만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환경이 바뀌어야 하고 도로가 바뀌어야 하며 속도를 줄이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과속방지턱은 그 변화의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주택가에서 방지턱을 만난다면 불편함보다 그 의미를 한 번 더 떠올려주세요. 이 방지턱이 누군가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주택가 과속방지턱은 불편함이 아니라 생명을 위한 장치입니다. 조금 느리게 가도 괜찮습니다. 주택가는 서두를 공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